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좋은 말씀을 나누기 위해서 이 유튜브를 열었습니다. 아, 어느 막내 아들 이야기와 아, 또 어, 효도하시는 아름다운 어느 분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어, 유튜브를 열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매주 토요일 오전에는 어, 이 어느 막내 아들은 가장 소중하고 가장 아름다운 분을 만나러 갑니다. 아, 갈 때는 그 맛있는 과일도 좀 사고 어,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반찬도 이것저것 이렇게 에, 준비도 하고 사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어머님을 뵈러 갑니다. 어, 이제 그 이제 자식들하고 떨어져 사시니까 어, 어머니 사시는 집에 도착하니까 어머니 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 가까운 곳에 경로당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경로당에 늘 계시기 때문에 경로당에 찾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어, 경로당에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좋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거기 노인분들이 같이 계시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라고 이렇게 인사를 올리니 그 어머님은 어, 우리 막내 아들이에요 라고 이렇게 반가이 맞으시면서 어, 자랑 아닌 자랑을 이렇게 하시는데 그 목소리가 너무 맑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천사의 목소리입니다. 아, 이제 에, 그런 아름다운 목소리를 들으면서 어, 토요일 오전을 시작합니다. 어, 이제 집에 모시고 가서 뭐 어, 과일이나 또 맛있는 거 떡 이것저것 이렇게 에, 나누어 드리고 또 드시면서 또 이런저런 또 과거의 세상 이야기 또 또 한 얘기 또 합니다. 지난주에 했던 거, 몇 주 전에 했던 얘기 또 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하면서 이제 어머님의 그런 이야기 하시는 거에 아주 활력을 드리는 거죠. 그게 오전 일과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예 말씀을 다 듣고 이제 맛있게 잘 드셨기 때문에 또 경로당에 또 시원한 곳에 가셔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에, 노시고 싶어 하셔서 이제 모시고 나오려고 할 때 에, 어머님 뭐라고 그러시냐면, 얘야, 내가 너무 오래 살아서 미안하구나. 너희들이 여기까지 이 더운데 찾아오게 해서 미안하구나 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슴이 울컥한 거죠. 저희들을 이렇게 키우시는데 그 삼복더위보다 더 더운 이러한 더위에 콩밭을 매시고 그 이런 어, 어려운 일을 겪으시면서 살아오셨는데, 에, 저희들이 뭐 그냥 버스 타고 가서 모시고 가서 그냥 일주일에 한두 번 그냥 잠깐 얼굴 뵈고 이렇게 모시는 게 뭐가 그렇게 힘들 거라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이런 어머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 저는 가슴이 울컥합니다. 어, 더 가슴이 아픈 이야기는 음식을 드시고 나서 양치질을 하시는데 자식인 제가 볼까봐 너 먼저 나가 있거라 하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문을 열고 나서면서 얼핏 뒤를 돌아봤습니다. 그 사이에 자식한테 보이지 않으려고 틀니를 빼서 얼른 씻어서 다시 입안에 놓으시는 겁니다. 자식한테 추한 모습 안 보이시려고. 그게 아마 어느 부모님이나 다 똑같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자식을 위해서 젊은 시절 청춘을 다 바쳤기 때문에 이가 망가지도록 잇몸이 다 상하도록 그렇게 고생하신 부모님입니다. 그런데 더위에 찾아왔다고 너무 오래 살아서 미안하구나 라고 하시는 말씀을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속으로 흐르는 눈물 참으면서 손을 꼭 잡고 경로당에 모시다 드립니다. 경로당에 모시다 드리니 어머니 여기 다 왔어요. 편히 쉬시다가 조심해서 집에 들어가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또 그러십니다. 우리 아들이 나를 여기까지 데려다 주려 왔다고 또 자랑 아닌 자랑을 또 하십니다. 이게 부모님의 사랑 아닌가요? 또 자식들이 부모를 모셔야 한 이유가, 모셔야 할 이유가 아닌가요? 제가 맛있는 과일 이렇게 음식을 좀 사다 드리면 이제 이런 거 갖고 오지 말아라. 나 안 먹는다. 그러면서도 자식들이 뭐 싸가지고 오는 것을 그렇게 기다리십니다. 돈 몇 푼 들지 않잖아요. 찹쌀떡 하나, 모찌떡 하나. 이게 부모에 대한 사랑이고 자식에 대한 사랑이 아닌가 봅니다. 에, 어머님을 경로당에 모시다 드리고 나오면서 눈물이 하염없이 흐릅니다. 자식들을 이렇게 열심히 키우시느라고 고생, 아무 대가 없이 이렇게 키우셨는데 저도 딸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 과연 그 딸이 내가 나이 들어서 거동하기 힘들 때 나처럼 이렇게 부모님을 대하고 모실까? 그 생각을 하면서 버스를 탑니다. 버스를 타는데 에, 버스 타고 사무실까지 오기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근데 아, 십 분쯤 정도 지났을 때 머리가 허여신 어느 팔십 대 먹으신 여자분과 육십 정도 되신 어느 여인분이 타십니다. 근데 제가 여인분의 옷 매모시를 봤어요. 노인분은 저 앞에 앉았기 때문에.
아, 이게 에, 어떻게 된 일인가 라고 어, 어? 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여인의 신발이 검정 고무신을 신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시대에 나이 육십 먹으신 분들이 검정 고무신 신고 다니는 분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희한하다 하고 속으로, 야, 지금 무슨 검정 고무신 신고 다니는 사람이 있나? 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공교롭게도 내리는 곳이 같습니다. 제가 그랬어요. 버스에서 천천히 먼저 내려 어머님 내리시는 것을 손잡아 드리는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이세요? 그랬더니 네, 그렇답니다. 너무 좋네요, 보기가. 저도 지금 어머니 뵙고 오는 길이지만 너무 좋습니다. 아름다우시고 멋있으세요. 아, 이런 딸 얼마나 자랑스럽나요? 해 하고 웃으십니다. 그러면서 저보고 그래요. 선생님도 멋있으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하면서 인사를 나누는 오늘 토요일 오전 굉장히 효도하는 좋은 이런 어, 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검정 고무신 이렇게 신고 다니지만 그 효심, 그 어느 딸내미의 이런 아름다운 모습은 검정 고무신이 아니라 황금 신발입니다. 황금 신발. 그래서 부모님 모시는 거 주저하지 마시고 꺼려하지 마세요. 그냥 같이 계시고 손잡아 드리고, 이게 부모님에 대한 효도고 또 사랑입니다. 부모님 돌아가시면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검정고무신 신은 어느 여인분의 이야기를 이렇게 전해드리고자 이 유튜브를 열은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 살아실 때 섬기기란 다해라. 시간 나시는 대로 부모님께 자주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세요. 그게 효도고 사랑입니다. 그래서 아, 아름다운 마음씨, 아름다운 사랑, 이런 것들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아주 작은 것에서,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아시고, 아, 부모님께 항상 감사 이런 말씀 올리고 또 전화드리고 또 안아드리고 손잡아드리고 얼굴 부벼드리고 하세요. 그게 부모님 살아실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서 후회해본들 이제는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 부모님에 대한 이런 아, 해도 해도 부족한 것이 많은 부모님에 대한 사랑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도 불효자입니다. 그러니만큼 아, 부모님 떠나신 다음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 있을 때 부모님께 사랑하는 마음 전해드리고 아, 따뜻한 마음을 이렇게 에, 부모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낳게 해주시고 태어나게 해주시고 이렇게 성장하게 해줄 수 있는 것에 대한 아주 작은 보답이지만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이러한 어, 멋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라면서 불효자, 저도 불효자입니다. 제가 이렇게 한 말씀 올렸습니다. 아, 우리 어머님 지금 팔십팔 세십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저희 키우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어, 남은 시간이라도 좀 더 따뜻하고 편안하고 이렇게 자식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들도 어머니 사랑하면서 살겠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